안녕하십니까? 현장 지원단 대구안일초등학교 사공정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학생들이 커뮤니티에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고 콘텐츠에 자료를 넣고 챌린지를 학습 의욕을 높이며 퀴즈로 평가 및 자동 채점할 수 있고 설문 기능도 있으며 AI 답변으로 학급 내 글을 분석해서 답변까지 할 수 있는 클라썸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크롬에 들어가셔서 구글에서 클라썸을 검색합니다. 클라썸을 검색해서 눌러줍니다. 그리고 맨 처음 들어가실 때 무료 체험하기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양식에 맞게 작성하시고 제출하기를 누르시면 클라썸에서 연락이 옵니다. 연락이 와서 전화를 받으면 카톡으로 화상회의를 할 수 있는 창을 알려줍니다. 그때 자세한 기능과 설명을 들으시고 요구되는 조건을 설명하시면 나중에 견적서에 반영하실 수 있습니다. 클라썸과 계약을 하고 클라썸의 계정이 등록되어서 들어가면 구글 로그인의 경우 자동 로그인이 됩니다. 그리고 기존에 설정해둔 학반으로 바로 연결이 되는데요. 이제 탭 하나하나 별로 기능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커뮤니티 기능입니다. 커뮤니티는 학생들이 서로 질문과 생각을 나누는 공간입니다. 가장 간단하게 여기 아래쪽에 네모칸에 글을 쓰고 화살표를 누르면 바로 게시가 됩니다. 그리고 게시가 된 글에 하나씩 눌러서 댓글을 달 수 있습니다. 이때 여기 태그를 잘 사용하면 원하는 것들을 분류하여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면 저는 과제, 의견, 시, 질문 같은 태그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학생들이 많이 묻는 다 하면 뭐해요? 이런 것들 미리 올려두면 학생들의 질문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별로 태그를 만들어 놓은 뒤 여기 모든 별로 자료를 모은다든지 모든 별로 토의를 시킬 때 이 공간을 활용하면 개별적인 공간에서 활발히 토의가 이루어집니다. 과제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. 과제에 저는 학생들에게 나눗셈을 배우고 문제를 내도록 하고 서로 맞추도록 하였습니다. 지금 학생들이 낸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
이렇게 낸 문제를 눌러보면 옆에 학생들이 서로 댓글을 단 걸 볼 수 있습니다. 문제를 내고 맞추고 또 서로 댓글을 달면서 정답이 맞다 아니다라고 할 수 있고 관심이 있어요 짝짝으로 호감도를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콘텐츠 메뉴입니다. 콘텐츠에 들어가면 마찬가지로 태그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데 주로 자료를 올리는 기능이기 때문에 저는 과목별로 나누어 두었습니다. 그리고 가정통신문이라든지 안내사항은 별도의 태그를 마련해 두었습니다. 콘텐츠 더하기를 누르면 다양한 자료를 올릴 수 있습니다. 영상 강의는 유튜브 강의 같은 것을 올려둘 수 있고 링크도 올릴 수 있고 퀴즈 기능으로 단원평가나 형성평가를 칠 수 있는데 자동 채점되어서 매우 편리합니다. 노트는 일반적인 문서를 올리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저는 나눗셈 문제를 여기에 퀴즈로 내었습니다. 퀴즈를 내서 학생들이 평가를 치면 이렇게 자동으로 채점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몇 명 중에 몇 명이 되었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 수학 태그에는 영상 강의를 올렸습니다. 학생들이 수업 마무리에서 나눗셈 도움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유튜브에 있는 나눗셈 영상을 올려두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방탈출 게임도 올려 링크를 타고 퀴즈를 풀 수 있도록 해두었습니다. 다음 메뉴는 챌린지입니다. 챌린지는 콘텐츠와 연계하면 굉장히 효율적입니다. 조금 전에 제가 수학 영상을 콘텐츠에 올려두었는데 이걸 그냥 보라고 하면 잘 보지 않죠. 그래서 챌린지에 수학 영상 보기를 올려두고 콘텐츠를 연결합니다. 그렇게 해서 21명이 참가해서 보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이들이 얼마나 참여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친구들의 글을 보고 의견을 커뮤니티에 달아도 되지만 질문을 하는 과제를 챌린지에 넣어서 꼭 달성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. 다음은 설문 메뉴입니다. 설문은 보통 구글 설문이나 네이버 폼에서 하는 설문을 올릴 수 있는데요. 만드는 것이 아주 쉽습니다. 설문에 이런 것도 활용했는데 단원 평가를 치고 어떤 문제들이 어려웠는지 의견을 묻는 것, 다음 어떤 활동을 하고 의견을 묻는 것들을 객관식, 주관식을 적절히 섞어서 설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대상과 설문 제목을 정하고 설명을 넣는 것이 다른 일반적인 설문을 만드는 사이트와 매우 유사합니다.
통계입니다. 이것은 학급이 사용하면서 어떤 질문이 올라갔고 게시글이 몇 개인지, 피드백은 어땠는지, 태그별로 어땠는지 잘 나타내 줍니다. 그리고 특히 미확인된 문제도 나타나서 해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도록 만들어줍니다. 다음 설정 메뉴에서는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학생들은 로그인하면 교사가 제시한 콘텐츠와 챌린지, 설문 등이 보이고 커뮤니티에 자유롭게 글을 쓸 수 있습니다. 교사와 다른 것은 통계가 아니라 내 활동이란 메뉴에 내가 얼마나 활동했는지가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학교에서는 공통된 탭을 쓰기 때문에 앞서 친구가 로그인을 하면 그 친구 이름으로 보여서 학생들이 당황하게 되는데요. 이때 여기 오른쪽에 점 3개를 눌러서 로그아웃을 하고 다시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하도록 안내를 합니다. 이상으로 클라썸의 기능과 사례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